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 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적인 이슈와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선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골드크로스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삼성 출판사, 자, 아빠 주식 상어, 엄마 주식 상어 이렇게 좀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바로 삼성 출판사에 대해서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성 출판사는 그 어린이들 있죠? 예, 애기들의 이런 여러 가지 이 장난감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아동들의 지능 발달을 위한 뭐 도서라든지 그 다음에 잡지, 컨텐츠 영상 등을 제공하는 그 유아용 전문 출판 전문 기업인데요. 그동안 이 회사가 수많은 그 베스트셀러와 다양한 콘텐츠를 미디어를 통해서 제공하고 있고, 우리 국내에 있는 그 육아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그런 출판 전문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열사로는 아트박스, 그 다음에 스마트 스터디 등을 스마트앤 미디어 등을 보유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그 핑크퐁 있죠. 예, 유아 교육 웹. 자, 핑크퐁을 통해서 현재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고 다양한 교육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면서 최근에는 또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해서 전 세계 어린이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고 있는 시장이 글로벌 시장으로 점점 확대를 진행 중인 그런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성 출판사가 이 아트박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이 크리스마스라든지 어린이날이라든지 혹은 이제 학용용 문구 이런 것, 펜시 이런 것들을 살 때 이제 우리 가까이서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그 아트박스의 이 그 주주가 바로 삼성출판사죠. 그래서 삼성출판사가 한 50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굉장히 그 역사적으로 좀 오래된 기업이고요.
뭐 이렇게 그 출판업을 주로 하고 있지만 뭐 고속도로 휴게소업과 임대업도 같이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매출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또 부채 비율도 63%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한 재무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삼성 출판사를 지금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은 게 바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크리스마스라든지 어린이날 이럴 때 또 시장에서 좀 주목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이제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현재 시점이 여러분들이 아주 그 타이밍을 좋은 타이밍에 좀 소개를 시켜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삼성 출판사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한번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 이 핑크퐁 키즈 동요 있죠. 그래서 이게 그 뭐 아빠 상어, 상어 가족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그 컨텐츠인데, 이게 이제 그 지난달 이 삼성 출판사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난달에 그 9월달 경에 보시면 8월달, 8월 말에서 9월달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19,000원, 19,800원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 저점이 어디냐면 저점이 거의 이 가격대죠. 이 가격대. 10,000원 정도가 저점이었다가 그동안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 10,000원 언저리에서 지루한 박스권의 모습을 보이다가, 자, 올해만 하더라도 10,000원 언저리에서 지루한 박스권의 모습을 보이다가 8월달에서 9월달에 대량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100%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상승을 했던 이유가 바로 이 상어 가족 있죠. 예, 상어 가족이 이제 글로벌 영국에서 상어 가족 이 동요 뮤직비디오가 영국에서 차트 순위에 오르는 그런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야, 이제 이 상어 가족이 글로벌 시장에도 통하는구나. 그래서 지금 유튜브 상에는 지금 상어가족 뮤직비디오가 굉장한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그래서 뭐 어른들에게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어떻게 즐겁게 돌볼 수 있느냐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은 대답이 어린이들에게 그냥 상어가족이 틀어주면 그냥 애기들이 그냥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괜찮은 컨텐츠 하나가 기업의 실적을 굉장히 증가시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대적인 트렌드가 미디어 컨텐츠가 굉장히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확산될 수 있는 그런 지금 시대이기 때문에 이 삼성 출판사의 이런 그 자회사, 아트박스도 있고, 아트박스는 좀 탄탄한 그런 재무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스마트 스터디, 스마트 미디어에서 여러가지 핑크퐁 퀴즈로 굉장히 유명한데, 이 동요 컨텐츠가 바로 글로벌 시장으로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대표적인 이 컨텐츠가 바로 이 상어 가족이라는 거고, 이게 국내에서는 어린이들한테 굉장한 인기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핑크퐁 상어 가족, 이 키즈 시장의 성장세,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게 그 올해 초에 여러분들 좀 골드크로스 TV를 좀 오래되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샘표라는 기업을 올해 초에 소개를 시켜드렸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한 3월달, 4월달 경에 제가 샘표라는 기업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이 가을, 여름 휴가비, 가을 이렇게 여름 휴가비로 해서 샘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 이후에 샘표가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 이 3만원짜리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이 급등이 나오고 한 5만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그리고 눌림목이 이렇게 진행되고, 그리고 최근에 9월달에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 이때가 가격대가 3만원이었는데 이게 56,000원, 55,000원까지 갔다가 굉장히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줬었죠. 그리고 나서 한동안 주가가 쭉 눌렸다가 재차 제가 여기서 다시 소개시켜 드렸었거든요. 여기서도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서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주가가 아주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패턴을 보시면 대량 거래량이 빵 들어오고요. 대량 거래량이 빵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주가가 쭉 눌렸다가 한동안 조정을 보이고 재차 다시 상승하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삼성 출판사를 지금 보시면, 자, 삼성 출판사는 지금 9월 달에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빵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죠? 급등이 빵 나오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쭉 조정이 왔는데, 지금 아직까지 조정 구간이긴 한데 요 가격대가 12,500원 가격대가 지금 강력하게 지지가 되고 있죠. 지금 최근에 코스닥이 굉장히 좀 약간 지지부진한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데, 삼성 출판사도 지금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여기서 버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이 지금 바닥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삼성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연말 12월 달에 되면 크리스마스가 있죠. 그 다음에 또 5월 달에 어린이날이 있는데, 이런 어린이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그 다음에 또 이런 그 연말로 갈수록 주가가 좀 상승하는 특징이 있고, 이때 올라갔던 이유가 바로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의 확대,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그 스마트 스터디에 따르면 지금 그 한 270억 정도의 매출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대표적인 컨텐츠가 이 핑크퐁에서 뭐 상어가족 이 서비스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컨텐츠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그런 지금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거의 뭐 유아 교육 웹 중에서 핑크퐁을 모르면 뭐 간첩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국내 유아 교육 웹에서 선도하고 있는 뭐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 기업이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지금 영국에서, 그것도 이제 뭐 저쪽에 동남아시아 쪽도 아니고 영국에서 이제 그 굉장히 그 차트 순위에 오르는 기업을 통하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다는 거죠. 그래서 영국은 굉장히 앞서가는 나라라고 할 수 있겠죠. 유행이라든지. 최근 미국이나 유럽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그 상어가족은 뭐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지금 1차 파동, 이 파동적으로 봤을 때 이거 1차 파동으로 보는 거고, 1차 상승 파동 나오고 눌림목이 왔고요. 그래서 이 12,500원대가 강력하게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한번 관심을 가지고, 만약에 살짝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지금 강력하게 지금 이 11,000원 라인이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분할 매수를 진행하신다고 하면 평단가를 이렇게 맞춰갈 수 있겠죠. 이 구간에서 평단가를 맞춰가신다 그러면 아마 12월 달, 올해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이 조금 따뜻하게 좀 보낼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차트의 흐름도 보시면 지금 삼성출판사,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샘표라는 기업을 같이 차트를 비교 분석해보면, 자, 1차 파동이 나오고 주가가 눌렸지만 재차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뭐 이렇게 샘표처럼 이렇게 빠르게 패턴이 이렇게 나올지는 조금 더 우리가 수급이라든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만약에 삼성출판사가 이 핑크퐁 뿐만 아니라 이런 그 어린이용 웹 서비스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더 인기를 끌거나 이슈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 탄력은 굉장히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BTS 방탄소년단이 한류 컨텐츠에 아주 무서운 힘을 보여주고 있죠. 무서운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한류라는 게 뭐 단순 그 성인 그 아이돌 뿐만 아니라 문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음식, 또 이러한 또 뭐 우리 동요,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컨텐츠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괜찮은 컨텐츠 하나만 잘만 되면 굉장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 시장 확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이 1300억이에요. 1300억인데 스마트 스터디에 따르면 지금 매출이 270억.
270억. 매출이 270억의 순이익을 얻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와 내년 매출이 한 70% 이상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예, 70% 이상. 예, 글로벌 시장이 점점 이제 커져 나가고 있고, 만약에 중국에서 이게 만약에 터지면, 중국이나 미국에서 터지면 대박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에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삼성 출판사를 오늘 한번 분석을 해 보았고요. 아빠 주식 상어, 엄마 주식 상어, 예, 아빠 주식 상어, 엄마, 이건 제가 그냥 재미삼아서 붙여봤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삼성 출판사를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그 기준과 여러분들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서 한번 이 기업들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삼성 출판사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짧게 좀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골드크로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항상 주식 투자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준과 원칙을 정확히 세우시고 여러분들 기준에 맞게 그렇게 꾸준하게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아마 요즘 같은 시장은 굉장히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